오늘 오후 네 시에 데브섭이 이제 닫힌다고 해서 혹시라도 뭐 이제 네 시 되기 전에 뭐 변경된 게 있는가 접속을 해보니까 지금 세 시 한 십 분쯤 됐거든요. 뭐 장비가 새로 이렇게 세 개 주더라고요. 예, 중국하고 중국의 탱크, 예, 그 다음에 독일의 배, 그 다음에 일본의 탱크, 어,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게임 내에서 한번 들어가서 이제 들어와서 좀 새로 받은 거를 한번 봤습니다. 일단 중국은 비행대 장비 탱크예요. 보니까 비행대 탱크입니다. 비행대 탱크 브이티 파이브라고, 어, 칠 랭크 십 점 칠 비알입니다. 자, 탄은 보니까 예, 탄이 한 가지밖에 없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직 완성이 안 된 것 같아요. 이 탄이 하나밖에 없을 리가 없거든요. 어쨌든 지금 있는 탄은 보니까 화학탄이고 이제 사백 관이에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제 만드는 중이라 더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은 뭐 기본적으로 뭐 전진 칠십일, 후진 삼십삼 그 정도고, 그 다음에 주포에 보면은 장전 시간 오 초. 예. 자, 부각을 보면은 부각이 오 도, 아, 안각 십이 도, 장전 오 초고요. 자, 요렇습니다. 뭐 기본 장비가 다 완성된 건 아닌 것 같아요. 다 완성된 건 아니고 십 점 칠 비알, 예, 칠 랭크입니다. 그래서 완성되지 않은 거라 그냥 참고만 하세요. 갑자기 넣어준 거 보니까 이제 업데이트 전에 요거는 집어넣고 싶은가 봐. 예, 그래서 준 것 같습니다. 자, 후진 이 정도고요. 열상 있고, 열상 있고. 아, 줌이 너무 좋은데. 줌이 일 차 줌보다 이 차 줌 배줌이 좋은 게 참 좋더라고요. 예, 당연하겠지만. 그래서 뭐 탄 괜찮은 거 주면은 괜찮겠는데, 열상 자체는 일 세대는 아닌 것 같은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열상 어떻게 보세요 여러분? 아, 연사는 진짜 빠르다. 아, 들어갔죠? 네 가지. 예. 자, 이런, 이런 겁니다. 보시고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독일의 배가 나왔죠. 아, 이건가 보네. 삼 랭크 삼 점 영 비알 연안함 나왔네. 연안함. 배. 연안함 나왔습니다. 아, 일본에는 골장비네요. 자, 일본에는 탱크 골장비인데 이 뭐지? 살짝 이 뭡니까? 에스티비인가 뭐 있잖아, 일본에. 그 탱크 맛 나는데. 예. 그쵸? 레오파르트 원, 원 냄새나는 에스피, 에스티비인가 뭐 스티비. 스티비 맞나?
하도 오래돼가지고 월탱이 있었던 탱크인데 그 느낌 좀 나네요. 어, 오랭크고요. 팔 점 삼 비알 골탱입니다. 자, 탄은 분철, 그 다음에 이거는 점창탄 아닌가? 아, 요거 있고, 그 다음에 화학탄도 하나 있습니다. 화학탄 날대타 사백 관, 얘는 삼백사십칠 관, 음, 그 다음에 얘는 점착 유탄인가 뭐 그런 거죠. 백이십칠 관, 음, 이렇게 탄이 있습니다. 자, 오십오 킬로미터, 후진 칠 점 사 킬로미터. 와, 후진 엄청 느리네. 그리고 주포는, 어, 장전시간 팔 점 칠 초, 어, 부각 육 도, 안각 구 도. 음. 이게 뭐 그거 있, 얘도 그거 있나? 유기압식 현가장치 뭐 이런 게 있나? 스티비는 그런 게 있었는데 볼까? 단축키는 설정해놨나 모르겠다. 어, 있네요. 유기압식 현가장치 있네. 앞뒤 좌우 다 되네요. 어, 유기압식 현가장치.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 거 있고요. 탄은 뭐 분철, 날탄, 날대탄 다 있고. 보자. 줌은 어떻나 보자. 열상은 없고 야시만 있고요. 열상은 없고. 야, 여기 탱크 항상 있던 애들. 와, 이 줌이 너무 좀 별로네. 기본 줌에서 배줌이 거의 없네요. 어, 레거측은 있고. 레거측은 있고. 관통은 좋네요. 어, 열상은 없고 야시밖에 없어. 예, 야간 전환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팔 점 삼이라 뭐. 근데 팔 점 삼에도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아, 저기 있네. 레거측은 있습니다. 레거측은 있어요. 자, 화학탄 쏘니까 뭐 뚫는 거는 별 문제 없네요. 저 개인적으로는 화학탄 좋아하거든요. 싫어하는 사람도 엄청 싫어하더라. 그 콘탁트 이런 데 쏘면 의미 없어서. 근데 그런 것만 조심하면 엔간하면 다 뚫리니까. 어, 화학탄이 좋은 점이 사, 거리에 상관없이 일, 그 뭐냐, 관통이 일정하잖아. 그래서 좀 괜찮더라고요. 자, 요렇습니다. 예. 그리고 특이하게 현가, 유압식 현가장치 있잖아. 이것은 유압식 현가장치. 예. 예, 유기압식 현가장치. 어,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음. 유기압식 현가장치. 옆에서 보면 이렇게 해도 되고 이쪽으로도 숙여지고. 음. 자, 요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음. 자, 뭐 그리고 뭐 어제 알려드렸기도 했지만 혹시라도 또 뭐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알려드리자면 그 골 호넷이 이 점, 십이 점 칠 갔습니다. 십이 점 칠 갔어요. 예. 그래서 뭐 이제는 뭐 추천할 만합니다. 예. 그리고 스페 피스페인데 피스페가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다른 기존 스페와 다른 게 데이터 링크라던데 발사하고 난 다음에 락이 풀려도 재락고 나면 다시 쫓아가는 거. 이걸 실제 한 대 한 대 적용해보고 이런 거죠. 빔 기동 쳐가지고 상대가 피했잖아. 그래서 락이 풀렸잖아. 하지만 다시 빔 기동 그 각을 계속 유지하기 힘들잖아요. 조금 더 많이 가거나 작게 가서 락이 다시 잡히잖아. 그럼 다시 쫓아가는 거야. 예, 그런 거 생각하면은 한 대 잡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탄속, 미사일 속도도 그래 뭐 엄청 느린 것도 아니고요. 예. 그리고 같은 의미로 그러면 이스라엘의 예, 맥 네츠인가 요거 어. 이거는 어떤가요? 그러더라고요. 예, 구데기죠. 얘는 바이슨 여섯 발인데 십이 점 칠 똑같거든요. 호넷하고. 얘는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십이 점 삼 가야 되는데 이거 살까 말까 물어보시던데 이건 완전 비추입니다. <laughs> 이거 십이 점 칠에서 이거 바이슨 여섯 발 스페어였거든요. 그러니까 열추적 여섯 발로 뭘 하려고요. 예, 이게 뭐 능동, 그, 아, 능동이란다. 그 뭐냐, 기만체 저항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사와 엘이나 큰 차이 안 나는 건데, 음, 조금 사거리가 길고 선회가 좋긴 하지만 상대방 이 정도 비할 때에서 노는 형님들은 엔간하면 다 기만체 던지거든요. 기만체 던지는 걸 뚫고 들어가지 않는, 않는 한은 몰래 숨어서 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요 비할 때에서 그 몰래 숨어 가기 힘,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뭐 고도를 먹으면 비행운 생기고 깔아가지고 가기에는 뭐 이거 언제 어느 세월에 저 고도로 진입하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거 뭐 초보자들이 정말 타기 힘들 기체일 것 같아요, 이거는. 예, 그래서 요거는 뭐 비추입니다, 비추. 예, 비추합니다. 그래도 이런 좀 변경사항이 있어서요, 좀 알려드립니다. 예, 역시 예, 호넷이 짱이다. <laughs> 끝.